아마 이 룻은 이렇게 말할 거예요. 가시나무와 같은 저를 주님께서 이 베들레헴에 심어서 저로 하여금 선한 열매를 맺는 잣나무로 바꾸어 주셨습니다. 저는 그것이 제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고 제 인생의 축복의 시작입니다. 주님께서는 세상의 가시나무 같은 여러분들, 찔레나무 같은 여러분들, 자랑할 거라고는 잎사귀와 가시밖에 없는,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허세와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가시밖에 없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 베들레헴 주님의 농장으로 불러주셔서 여러분들이 좋은 열매 맺는 잣나무로 바꿔주신 거예요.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이며 감사입니다. 그래서 가뭄을 만나서 열매가 적어도 우린 기뻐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에게 열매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. 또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풍성한 열매를 거두면 우린 감사합니다. 그리고 주님의 말씀 앞에 더 순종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나무이기 때문입니다.